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차가운 물을 벌컥벌컥 마시거나 공복에 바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아니면 바쁘다는 이유로 아침을 거르고 점심때까지 아무것도 드시지 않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멈춰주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위가 매일 아침 비명을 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는 젊은 시절과 달리 위 점막이 얇아지고 위산 분비도 줄어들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실천해서 위염, 속쓰림, 소화불량에서 벗어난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지금부터 20분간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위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나라 60대 이상 인구의 무려 70% 이상이 위염이나 위궤양을 앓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는 젊은 세대보다 2배나 높은 수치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여러 변화가 일어납니다. 위 점막이 얇아지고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며 위의 운동 능력도 떨어집니다. 특히 아침 공복 시간은 위가 가장 민감한 상태입니다. 밤새 위산이 분비되어 위벽을 자극하고 있는 상황에서 잘못된 음식이나 습관은 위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이런 것들입니다. 공복에 차가운 물을 많이 마시는 것, 진통제나 소염제를 물 없이 복용하는 것, 매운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첫 끼로 먹는 것, 그리고 아예 아침을 거르는 것입니다. 이런 습관들이 반복되면 위벽에 염증이 생기고 심한 경우 궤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응급실에 내원하는 시니어 환자 중 상당수가 급성 위염이나 위출혈로 인한 것이라는 통계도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위 건강을 위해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제시합니다. 첫째, 위산의 적절한 중화입니다. 공복 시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위벽을 자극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둘째, 위 점막 보호입니다. 자극적인 음식이나 약물로부터 위벽을 보호해야 합니다. 셋째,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위가 일정한 리듬을 갖도록 도와야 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도 이와 맥을 같이 합니다. 옛날부터 아침에는 따뜻한 것을 먹어라, 공복에 찬 것을 먹지 마라, 소량씩 자주 먹으라는 말이 전해져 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속설이 아니라 오랜 경험을 통해 축적된 지혜였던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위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혈액순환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또한 미지근한 온도의 액체는 위산을 적절히 희석시켜 위벽 손상을 예방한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올바른 기상 후 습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침대에 누운 채로 1, 2분간 심호흡을 하며 몸을 깨워주세요. 그 다음 천천히 앉은 자세를 취하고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준비하세요. 이때 물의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따뜻한 정도, 즉 40~50도가 적당합니다. 물을 마실 때는 한 번에 벌컥 마시지 말고 입에 머금었다가 천천히 삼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침샘이 자극되어 소화효소 분비가 촉진됩니다. 찬물은 절대 금물입니다. 찬물은 위장을 수축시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소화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두 번째 단계, 30분 규칙 지키기. 물을 마신 후 최소 30분은 기다려야 합니다. 이 시간 동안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위가 깨어나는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이 30분이 지나면 비로소 첫 끼 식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 첫 끼 음식 선택. 첫 끼로 가장 좋은 음식은 따뜻하고 부드러우며 자극적이지 않은 것들입니다. 미음이나 죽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매일 그럴 수는 없으니 실용적인 대안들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바나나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칼륨이 풍부해 위산을 중화시키고 부드러워 위벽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따뜻한 우유도 좋습니다. 단백질이 위산을 중화시키고 위 점막을 보호해줍니다. 단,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계란찜이나 계란죽도 추천합니다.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가 쉽습니다. 단, 기름에 볶은 계란은 피하세요. 따뜻한 꿀물도 좋은 선택입니다. 꿀의 과당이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하고 위벽을 보호해줍니다. 네 번째 단계, 피해야 할 음식들. 절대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커피는 대표적인 금기 음식입니다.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빈속에 마시면 위벽을 심하게 자극합니다. 만약 커피를 꼭 마셔야 한다면 식사 후 30분 뒤에 마시세요. 감귤류 과일도 피하세요. 오렌지, 자몽, 레몬 등은 산도가 높아 공복에 먹으면 위산과 함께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도 마찬가지입니다. 토마토의 구연산과 말산이 위산과 결합하면 위벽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 짠 음식, 기름진 음식도 당연히 피해야 합니다. 특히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은 나트륨 함량이 높고 인공 첨가물이 많아 위에 부담을 줍니다.
다섯 번째 단계, 장기적인 습관 형성. 이런 습관들을 21일 이상 지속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지만 점차 위가 건강해지면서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방법들을 실천해서 위 건강을 회복한 분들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0년간 만성 위염으로 고생하던 김모 씨는 매일 아침 커피 2잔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속쓰림이 심해 제산제를 달고 살았죠. 의사의 권유로 아침 습관을 바꿨습니다. 기상 후 따뜻한 물 한 잔, 30분 후 바나나와 따뜻한 우유로 아침을 시작하는 것으로 말이죠. 3개월 후 김모 씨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속쓰림이 거의 사라졌고 제산제도 먹지 않게 되었습니다. 내시경 검사에서도 위염이 현저히 호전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모 씨는 단순한 습관 변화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평생 매운 음식을 좋아했던 박모 씨는 아침에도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를 즐겨 먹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속이 자주 아프고 소화가 안 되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침 식단을 바꾼 후 상황이 개선되었습니다. 미음이나 죽으로 아침을 시작하고 점심부터 평소 음식을 드시는 것으로 바꾼 것입니다. 6개월 후 박모 씨는 위가 이렇게 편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고 감탄했습니다. 아침을 거르는 습관이 있던 이모 씨는 점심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다가 갑자기 많이 먹는 패턴이었습니다. 이런 식습관 때문에 위에 부담이 가고 역류성 식도염까지 생겼습니다. 규칙적인 아침 식사를 시작한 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소량이라도 아침을 챙겨 먹으니 점심 과식이 줄어들고 위산 분비도 정상화되었습니다. 1년 후 역류성 식도염도 완전히 치료되었습니다. 당뇨가 있던 정모 씨는 혈당 관리를 위해 아침에 과일만 먹었습니다. 주로 신과일을 선호했는데 이것이 위에 부담을 주고 있었습니다. 영양사와 상담 후 아침 식단을 바꿨습니다. 따뜻한 우유와 바나나 그리고 소량의 귀리죽으로 아침을 시작하니 혈당도 안정되고 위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정모 씨는 건강한 선택이 여러 면에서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위 건강을 위해서는 아침 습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위산 분비를 증가시키고 위장 운동을 방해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건강 걱정, 경제적 문제, 가족관계 등으로 스트레스를 받기 쉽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취미 활동, 명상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수면 부족은 위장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하루 7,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가능하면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담배와 알코올은 위 점막을 손상시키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특히 공복에 술을 마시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금연은 필수이고 음주는 가능한 한 줄이거나 식사와 함께 하세요. 진통제, 소염제, 아스피린 등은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약물을 복용해야 한다면 반드시 식후에 복용하고 충분한 물과 함께 드세요. 공복에 약을 먹는 것은 절대 피하세요. 60세 이상이시라면 최소 2년에 한 번은 위내시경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조기 발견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요인이 많으신 분들은 더 자주 검진을 받으세요. 계절별 맞춤 관리법. 계절에 따라서도 위 건강 관리법을 조금씩 달리해야 합니다. 봄에는 환절기로 인한 스트레스와 미세먼지 등이 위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때는 따뜻한 차나 허브티를 아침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캐모마일차나 페퍼민트차는 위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더운 여름에는 찬 음식을 찾게 되지만 아침만큼은 여전히 따뜻한 것을 드세요. 수박이나 참외 같은 찬 과일은 아침보다는 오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중요하지만 얼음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드세요. 가을에는 건조한 날씨로 인해 위 점막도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는 점성이 있는 음식들이 도움이 됩니다. 연근죽이나 마죽 같은 것들이 좋은 선택입니다. 추운 겨울에는 몸이 움츠러들면서 위장 활동도 둔해집니다. 이때는 생강차나 계피차 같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를 아침에 드시면 좋습니다. 단, 너무 자극적이지 않도록 연하게 우려서 드세요. 위 건강관리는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 할 때 더 효과적입니다. 부부가 함께 건강한 아침 습관을 만들어가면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서로의 식사를 챙겨주고 건강에 좋지 않은 습관을 발견하면 정중하게 지적해주세요. 함께 장보기를 하면서 위에 좋은 식재료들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성인 자녀들에게 부모님의 건강관리 방법을 알려주세요. 자녀들이 관심을 갖고 도와준다면 훨씬 수월하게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안부 전화에서 식사는 잘 챙겨 먹고 있는지, 위에 이상은 없는지 확인해달라고 부탁하세요. 손자녀가 있으시다면 함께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이들에게 할머니, 할아버지의 위 건강이 왜 중요한지 설명해주고 함께 위에 좋은 음식을 만들어 보세요. 이는 가족 유대감을 높이는 동시에 건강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관리가 부담스럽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경제적인 방법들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나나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위에 매우 좋은 과일입니다. 계란도 완전 식품이면서 가격이 합리적입니다.
우유 대신 두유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대안입니다. 귀리는 영양가가 높으면서도 경제적인 선택입니다. 비싼 건강 음료를 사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음료들이 많습니다. 생강차는 생강 몇 조각을 우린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꿀물도 찬물에 꿀 한 스푼을 넣고 저어주면 됩니다. 지역 보건소에서 제공하는 시니어 건강 프로그램을 활용하세요. 대부분 무료이거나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건강 상담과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기 검진도 국가건강검진을 통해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30분 후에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으로 첫 끼를 드세요. 커피, 찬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세요. 이 간단한 원칙들만 지켜도 위 건강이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건강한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위를 위해, 그리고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기억하세요. 건강은 가장 큰 재산입니다. 여러분의 위가 건강해야 맛있는 음식도 즐길 수 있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더욱 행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만약 지속적인 위 통증이나 소화불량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위와 함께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